아, 아, 반갑습니다, 로봇 여러분들. 오늘은 마스코즈라고 하는 앱에서 저의 버튜버를 두 개나 만들었습니다. 잠깐, 오케이. 네, 첫 번째는 제 캐릭터입니다. 완전 비슷하게 만들었으며 로봇이 아닌 인간 캐릭터로 만들었습니다. 원래라면 로봇 캐릭터로 만들려고 했는데 피부색이 회색과 좀 섞여있는 피부라서 못 만들었습니다. 다시 됐다. 예, 잘 움직입니다. 아, 아. 팔 두께는 이 정도 할 수 있고, 목 길이까지 됐습니다. 원래라면 그 테스트 방송에서 보셨다시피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좀 어렵더라고요. 몇 분 남았지? 네, 다음은 레이미입니다. 아무튼 최대한 비슷하게 좀 만들어봤습니다. 얘도 한번 움직여보겠습니다. 사실 한 번도 얘한테 카메라 테스트를 한번 해본 적이 없는데, 그래서 사실상 어쩌면은 제 캐릭터가 얘한테 지면은 이 얘로 방송할 가능성이 좀 높을 것 같습니다. 새로운 아바타는 어, 어떤 걸 만들지 모르겠지만 무튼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